나는 꼬미.
나는 뿌니. 응, 꼬뿌요.
우리는 꼬뿌요. 꺼내? 오늘은, 어제는 슬라임을 해봤는데 오늘은 이 모래를 해볼 거예요.
네.
뜯어주세요. 어, 된다. 자, 여러분 지금 나올 겁니다.
신기하다. 음, 나 핑크.
우와, 모래가루다. 모래가루가 있었던 거야? 우와, 이건 모래가루야?
아빠, 난 핑크.
아니, 핑크만 안 돼. 난 초록이랑 파랑 해야지.
아빠 물가를 보고 있어.
<laughs> 아.
와.
우와. 어, 근데 밖으로 다 나갔는데. 우와. 음, 섞어보자. 어, 이거 깠어? 오빠 아이스크림 가게 해야지. 오늘 오빠 아이스크림 가게.
오빠 나도 줘.
오빠부터 시작한다.
여기다가 해.
너 신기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겠어요.
손으로 하면 되는데.
어, 괜찮아.
어이, 다시.
하나, 둘, 셋.
아빠 여기에 다 넣어야 돼.
오, 다음에 오빠 성공했어. 짜자잔.
다 내봐야지.
오, 쏟아진다. 우와. 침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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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팬지. 다음에 만들고 오빠도 줘.
응.
쓰고 오빠한테 오, 오빠도 줘.
어, 오빠 여기.
아빠 있잖아, 아이스크림 왜 쏟아지는지 알겠어. 이, 이 안에 모래를 안 넣어서 그래.
아빠 이거 따다다 해.
무슨 아이스크림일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다미야, 하지 말아봐. 한번 살살 해야지. 쿵쿵쿵.
아빠 팡팡하게 퍼줘야 돼. 아빠 빨간색 돼.
우와, 안에 먼저 이렇게 하고 한번 신기한 아이스크림 만들어 볼래. 지금은 저 아이스크림 만들 거예요. 하나, 둘, 셋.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도대체 말을 하면? 아하! 여기 안에다가 하나 넣고
어, 꼭 눌러야.
여기, 여기 모래 넣어야 되는 거 아니겠지, 아빠?
와. 아빠 나 성공했어. 아빠 나 성공했어. 성공했어. 응? 와, 성공했다. 예예. 꾹꾹 눌러요. 여기는 똑똑 다 넣어.
다 넣고,
다 넣어. 다 넣어. 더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다 넣고, 이렇게 하고. 어, 이거 왜 그래, 아빠? 아, 나 이제 알겠다. 여기 안에 부었지? 그다음에 여기 손가락으로 이걸 부어.
아빠 나 성공했어. 아이스크림 성공.
진짜. 어, 오빠도 성공했는데, 과연.
아빠 이제 이거 이걸 뽑아요. 응?
토핑? 핑크색이 토핑. 우와! 음, 아니, 추조가 예뻐요. 아빠 몰랑이도 나오고 싶다는데? 미양. 미양, 우와, 맛있겠다, 미양.
아,
우와!
아빠 신기해.
안녕. 몰랑이는 지금 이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그래, 완성한 거.
아빠 나 이제 이거 필요해.
그래, 가져가. 우와, 완성! 짜잔.
아빠 잠깐 기다려.
응? 우와, 우와, 신기하다.
하나, 둘.
둘, 빵 먹고. 우와, 모양 신기해.
아빠 이거 좀 봐봐. 나 성공했다. 여보 이거 좀 보자. 좋아. 그만 만들고.
여러분, 여러분, 다미가 아이스크림 만들었대요. 완전 멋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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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몰랑이 이거 울고 있어. 다미야, 오빠도 필요해. 아, 맞다. 오빠는 이걸로 해야지.
아빠 여기 모알마을이야. 모알마을.
다음에 우리 섞어볼까? 핑크랑 초록, 초록, 파랑?
자, 섞어 섞어. 오빠 나 이걸로 해볼게.
우와! 아, 완성 못해. 다음에 우리 몰랑이, 우리 몰랑이랑 같이 놀자.
핑크 좋아.
우와!
왜?
<laughs> 여러분, 우리 한번 이거, 이거 해야지. 전부 다 섞어볼게요. 우리 다미야, 우리 섞으자. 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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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샤. 이 똥 같은 녀석들아, 빨리 저기로 가.
잠깐만!
<laughs> 진한 초록색 되는 거 아니야, 아빠. 어? 야, 다미야, 여기 몰랑이, 여기 몰랑이 좀 만들까? 몰랑이 동굴. 몰랑이 동굴 이렇게 다 합체해봐.
아빠 일단 이렇게 하고 만들고 싶은데.
넌 만들고 있어. 다미야, 근데 있잖아. 이거, 이거는 부시지 마. 아야, 다미야. 오빠가 만든 거 부시지 말라니까.
아니, 하나 먹고. 아빠, 오빠 많이 있어.
아, 왜 나한테 자꾸 이런 소리 해. 저, 이, 이, 이박주박, 온지박, 이런, 이런 노래. 이런 노래 아빠 들어, 지금 많이 들어서 그래. 이박주박, 온지박, 하늘에 높고 도로박, 이런 노래 들어서 그래. 이박주박. 어? 이거 왜 안 돼? 우와! 이단 아이스크림. 뭔가 진짜 이 손에 왕땅 묻었구만.
우와.
이렇게.
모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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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 어, 몰라요. 어떡하냐? 모래 찼어. 도름박, 주박, 박.
너무 빠래.
다음에 여기에다가 모래 한번 놔, 놔봐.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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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이렇게 동그랗게 했지? 이야! 짝길이다. <laughs> 음, 왜 이렇게 안 깨끗해지냐? 이박저박 도롬박 하나 더 기찻길이 있습니다. 하나 더 기찻길이 있습니다. 어머, 모래가 왜 이만큼이나 퍼졌지? 우와! 아빠 저기에서 나오면 이렇게 됐어. 신기하다. 모래비가 날됩니다.
빼줘.
몰랑이가 들어갈 말, 한, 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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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용. 아빠 몰랑이가 우, 우리 모, 내가 몰랑이를 숨겨볼게. 몰랑이 어디 갔지? 여기 피라미드 아니야. 없어 여기. 없는데? <laughs>
오, 나도 같이 하자.
그래. 모래 완전 많이 가져와. 더 가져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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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 뭐가 있을까?
아빠 여기.
응?
또,
우리가 만드는 거 없어, 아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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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완전 없어. 아직 안 돼서 눈 감아봐. 됐어? 없어.
또.
여기 안에도 없어.
여기 안에도 없다.
우리 한, 오빠 이걸로 팔게. 응? 없는데? 없는데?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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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응, 응, 응. 샤샤!
아! 이번에 얘를 숨기보자.
아니, 핑크로.
나중에 우리 일어서는 모습도 해야 되는데. 열 번째는 우리 일어, 일어서는 모습 하자.
아빠, 그래, 운. 아빠 눈 감아봐. 아직 안 됐다. 편편하게 만들자.
그래. 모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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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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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내가 한번 갔다 와볼게. 아빠, 근데 이제는 왜 여기에서 나올 때는 왜 이런 색이야?
아빠, 나도 이런 색이야?
여기 가자. 어. 이제 파볼까? 다음에 우리 땅만, 다음에 우리 땅 만들어보자, 땅.
오빠, 오빠. 그래.
깊은 땅. 완전 깊은 땅. 아무것도 없는 땅. 어때? 개미가 사는 땅?
뭐, 나 아이크림, 아이크림 만들고 싶은데.
조금 이따가 만들어. 오빠가 다 팔 때까지.
오빠, 나도, 나도.
파자. 어이구, 어이구. 아, 내 바지에도 떨어졌어.
내 바지.
비가
<laughs>
비가 비가
우리 많이 하자.
그래, 우리도 같이 할까?
우리 전부 다 들려. 하나, 둘.
아니야, 아직이야. 하나, 하나, 둘, 파티! 어, 오빠.
오, 여기.
어, 야, 이거 너무 많아. 지금 나 얘, 이 컵에, 컵한테 하는 거다. 오빠 핑크 할게.
오빠, 난 이거.
오빠 핑크로 만들래. 핑크 아무것도 없는 재료. 그냥 아이스크림으로 만들래. 무지개 왕땅콩 아이스크림, 무지개 왕땅콩 아이스크림이 만들어졌어. 여러분이 너무 멀리 보이면 안 되니까. 우와, 검은색으로 변하는 건 아니겠지, 아빠?
우와! 아빠, 나 천국이다.
아, 아,
여러분, 안 보니까. 여러분, 이거 좀 해요. 우와! 응?
우와.
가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아이스크림 몰랑이도 소개합니다.
몰랑해야지.
모양, 옷모양, 박다미 나와주세요.
다미! 안녕하세요. 아빠, 이거 좀 봐봐.
박다미 씨, 오빠가 마이크 만들어줄게.
아이스크림. 아,
아니, 아직 안 됐어.
아.
시작할 때 해야지. 지금 시작 안 됐다, 박다미. 어떻게 될 거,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저는 진짜요. 아이스크림 만들고 싶어져요.
아이스크림 만들고 싶었대요.
어떻게 될까?
무지개 아이스크림 왕땅콩.
우와! 진짜 아이스크림.
허이샤, 허이샤.
그건 뭔가
다미 오빠도 한번 해볼게. 이박 주박 다미 온디박 안으면 없고 다미 다미 도롬박.
오빠, 오해물이 진짜 좋아.
지금 어떻게 되는 건가요? 다미씨?
저는 어, 진짜로 땅을 만들고 싶어져요. 오빠, 내가 이렇게
이게 다운만 되는 겁니다. 예! 몰랑아 이러고 있어봐. 몰랑이 파티 시간! 야, 빨리 와. 얘들아, 대장님 말대로 따라와야지.
알겠어.
여보라, 저기 옆에 있는 악당을 괴롭히지 마라. 이게 우리의 친구다.
오빠, 이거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아니야, 잠깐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열면 <gasps> 쓰담, 쓰다.
잠깐만, 우리 화산 폭발 만들어 볼까?
오빠 이게 하좀 발인데?
응, 이것도 화산 폭발이라는 거야. 원래는 화산 폭발 만들 때는 잘 됐는데 이건 안 되네? 원래 잘 됐는데 우리 이런 거 샀는데 이런 건 안 되나 봐. 아, 캔디를 갖고 와야 되네. 캔디 넣어야 되나? 온지바! 화살 폭발 난다. 화살 폭발 나. 조금 있다가 빠이빠이 날 거야. 아빠 아까 봤어? 이거 흔들리는 거. 화살 폭발 날.
사서 폭발이다.
화살 폭발이다. 엄마 만나러 가야지. 엄마! 나왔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바이바이. 아빠 나 또 하고 싶어.
계속해. 어, 계속하자, 이 노래는.